그러니까 석유에서 추출한 젤리라고 보시면 돼요. 뭔가 되게 무섭죠?
인체에 무해예요?
여기에 집중적으로 아까 그 뭉탱이가 다 들어가는 거죠. 그쵸? 너무 기름지고 한쪽에만 이제 집중 공략돼서 발라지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네네네.
바세린을 퍼뜨려 주는 거예요.
원장님, 지금 안 바쁘세요?
네. 네. 지금 시술 끝나서 좀 바세린 좀 보고 있었습니다.
어, 바세린이요? 바세린은 뭘 보시는 거예요?
바세린. 제가 이제 저녁마다 바르는 제품인데요.
네네.
이거 많이 쓰시죠?
아, 네네, 저도 많이 써요.
보통 이제 건조할 때 많이 쓰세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입술에도 많이 발랐었고 발 뒤꿈치 건조한 데 많이 발랐었는데 혹시 어떻게 활용하고 계세요?
어, 저는 발 뒤꿈치에 잔뜩 바르고 양말을 신어요. 또 다르게 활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요새 그 이상욱 원장님이 올리신 유튜브 혹시 보셨어요? 피부에 바르는 거예요. 우리 얼굴에.
너무 기름질 것 같은데?
너무 기름질 것 같죠? 실제로 이거를 피부에 발라보시면 되게 기름지고 떡지고 끈적하고 그런 안 좋은 감이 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거를 얼굴에 바르는 방법, 그리고 이게 어떤 효능이 있는지 좀 간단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바세린은 우리 피부에 좋아지는, 피부에 좋은 성분은 전혀 없어요. 피부에 보호막을 형성하는 그런 제품인데 이걸 바르면 되게 촉촉하죠. 그러니까 보습력 하나는 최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6,000원 밖에 안 해요. 한 6, 7,000원이면 살 수 있는 제품인데 화장품으로 따지면 정말 가성비가 해자죠. 보습력으로 있어서는 최고의 가성비 화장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이제 화장품처럼 쓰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끈적하죠. 점성이 너무 높아요.
맞아요.
이거를 피부에 바르면 이 정도 바르고 쑥 지나가면 이 정도 바르고 없어져요.
음,
여기 집중적으로 아까 그 뭉탱이가 다 들어가는 거죠. 이거를 피부에 바르면 어떻게 됐어요? 이쪽에만,
너무 기름질 것 같아요.
그쵸, 너무 기름지고 한쪽에만 이제 집중 공략돼서 발라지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네네네. 음.
그래서 일단 이 바세린을 피부에 바르시는 분들이 있다면 기름진 분, 여드름성 피부 이런 분들은 안 바르시는 게 좋아요. 나머지 분들, 건조하거나 그냥 중간 정도의 피부는 되게 이게 주름 예방도 되고 보습력이 최고로 좋기 때문에 추천하는 좀 저녁 케어 제품입니다. 대신에 얘는 우리가 이제 피부에 좋은 성분들을 화장품을 이미 바르고 나서 마지막에 바르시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다른 것들을 같이 바르고 얘를 마지막에 바르는 거예요.
음. 아, 뭔가 코팅하는 느낌일 것 같아요.
그쵸. 마무리로 그냥 코팅막을 씌운다. 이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피부 건조하신 분들에게 잔주름 예방에 정말 좋습니다. 피부가 반질반질 매끈해지거든요. 요 정도를 바르시면 되고, 기존에 있는 화장품이랑 한 이 정도 섞어서 히알루론산이나 우리 달팽이 추출물 있는 성분들이 있어요.
음.
얘들은 점성이 되게 좋거든요. 얘들이랑 섞어요.
음, 잘 섞이네요.
보통 1대1 정도 섞어서, 네, 섞어가지고 좀 많이 섞으셔야 돼요. 충분히 섞으셔서 이 바세린을 퍼뜨려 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얼굴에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아까처럼 바세린이 한 군데에 떡지지 않게 이렇게 발라지게 돼요. 아셨죠?
되게 잘 스며드네요.
네, 그래서 너무 끈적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좀 희석해서 쓴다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게 우리 피부과를 혹시 가보셨으면 보통 1번이 보습이고 2번이 자외선 차단이잖아요.
네.
보습만 잘해줘도 우리 피부가 좀 덜 늙어요. 그래서 보습에 가장 좋은 가성비 제품은 이 바세린이고, 이거를 좀 바르는 방법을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쉽죠?
네.
그래서 가성비 좋은 바세린으로 우리 피부 보습력을 좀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예요. 또 질문 같은 거 있을까요?
음,
우리 이제 예를 들어 입술 같은 경우에 되게 트고 건조하잖아요.
네. 네.
그런 것처럼 피부도 가끔 땡기고 그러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런 땡김 증상, 건조한 증상이 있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는 방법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드름이나 지성 피부는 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바세린 성분이 어떤 거예요?
써져 있어요. 페트롤라툼 100%. 그러니까 석유에서 추출한 젤리라고 보시면 돼요. 뭔가 되게 무섭죠?
인체에 무해예요?
인체에 무해하게 만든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